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부터 업무 환경에 이르기까지 에이아이의 영향력은 날로 증가하고 있죠. 우리는 왜 에이아이를 사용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 그 세 가지 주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일상의 편리함입니다. 먼저 에이아이를 포함한 기술은 우리의 일상을 훨씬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명절 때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하이패스로 빠르게 통과한 경험, 기차표를 온라인으로 빠르게 예매하는 과정, 은행 업무를 집에서 손쉽게 해결하는 순간들. 이 모든 것은 다양한 아이티 기술 덕분입니다. 하지만 기술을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편할까요? 하물며 이러한 기술과는 비교되지 않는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의 불편함은 상상 이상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업무의 생산성입니다. 에이아이는 업무의 생산성을 대폭 향상시킵니다. 코세라의 씨이오가 언급했듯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심각한 불이익을 받게 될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 결과에서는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십사 퍼센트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글과 같은 대기업이 에이아이를 도입하여 구조조정을 하는 사례는 에이아이가 업무 효율성을 얼마나 높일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의 격차는 갈수록 커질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자신이 하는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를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 이유는 생존의 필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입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인력을 감축하고 있습니다. 미국 클라우드 기업 드롭박스는 AI 도입으로 오백 명 전체 직원 중 십육 퍼센트의 직원을 해고했고, 교육기술 기업 체그도 사 퍼센트의 감축을 발표했습니다. 아이비엠 씨이오는 고객과 직접 대면하지 않는 역할의 약 삼십 퍼센트가 오 년 내에 에이아이나 자동화로 대체될 것이라고 언급했으며, 이로 인해 아이비엠에서 약 칠천 팔백 명의 직원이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으며, 현대백화점의 에이아이 카피라이터 루이스는 이 주간의 작업을 세 시간 만에 완료하는 등 에이아이의 효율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씨제이와 넥슨 같은 기업들도 에이아이 적용을 계획 중이며, 국민은행은 콜센터 직원 이백사십 명을 에이아이로 대체하기 위해 해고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추세는 에이아이가 많은 직업 영역에서 인간을 대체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국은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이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시대에 우리의 생존을 위해 에이아이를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AI 시대는 이미 도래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편리하게 하고 업무의 생산성을 높이며 미래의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피할 수 없는 AI 시대, 에이아이를 사용하여 생존에 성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티티였습니다.